I'm feeling kinda high. I'm feeling kinda high.
그리고 이게 시간대별 공략이 왜 중요하냐면은 여러분 이런 적 있지 않나요? 짧게 보면은 여러분이 아침에 매매를 했어요. 아침에. 아침에 딱 매매를 했는데 아침에 뭐 종배를 하거나 뭐 해서 수익을 딱 봤어. 한 십만 원 정도 수익을 봤어. 근데 여기서 십만 원 수익을 봤으니까 야, 오늘 좀 장이 좋은 것 같은데? 좋아, 오후에도 힘내야지. 자, 예전에 손실 본 것도 있으니까 오늘 정말 잘 되겠고 했는데 오후장 들어갔어. 근데 기간이 외인이 아침에만 갭 탁 띄우고 그 다음에 또 빼, 빼는 거야. 그래서 마이너스 이거 십만 원도 줬는데 종가에 마이너스 삼십만 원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거죠. 그러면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했어요? 아, 그냥 아침에 돈 땄을 때 그만할 걸. 맨날 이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하고, 이거를 또 길게 보잖아요. 그러면은 어, 아침이 오후가 아니라 일주일 중에서 월요일 날부터서 목요일까지는 올킬을 했어요. 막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라 막 한 사십만 원? 하루에 십만 원씩 사십만 원 딱 땄단 말이에요. 아, 이번 주 좋네. 금요일만 하면은 오십만 원 채워가지고 좀 더 잘해봐야지 딱 했는데 금요일날 마이너스 오십만 원을 받아서 결국 그 주에는 마이너스 십만 원으로 끝나봐요. 그럼 돌아버린다니까요. 월요일부터서 목요일까지 매매했던 게 모든 게 다 숲으로 돌아가는 거잖아요. 시간 낭비, 돈 낭비하면서 막 자괴감에 빠진다니까요. 그래서 싸울 때 싸울 때만 싸워야 된단 말이에요. 이걸 좀 더 크게 보면 어떻게 될까요? 월 초에, 월 초에는 한 이 주를 매매했어요. 이 주를 매매했는데 내가 만약 이 주 매매했는데 이게 한 수익금이 한 사백만 원 정도 나왔어요. 근데 월 말에 갑자기 막 그 에프오엠씨 회의라던가 뭐라던가 갑자기 그거 급락 나오고 뭐 브렉시트 나오고 그래가지고 마이너스 오백을 때려 맞아가지고 결국 월말에는 마이너스 백으로 끝나봐요. 이러면 미쳐버린다니까요. 월 초에 그냥 잘할 걸 했다가 월 말에 괜히 무리했다가 망하는 거잖아요. 이걸 또 더 길게 본다. 그럼 연으로 보면, 연으로 봐요. 그러면은 일월부터서 유월까지는 잘 매매를 했어. 막 제약주도 급등하고 뭐 해서 일월부터서 제약주나 뭐 이렇게 해서 잘 매매를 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올해 한번 최고 수익률을 기록해보자 해서 유월부터서 십이월에는 투자금도 더 키우고 더 공격적으로 나갔어요. 근데 유월달부터 하락장이 촥 가가지고 여기서 막 수익금을 한 천만 원 딴 거를 다 날려먹고 마이너스 천이백에서 결국 이번 연도를 마이너스 이백으로 끝나는 사람들도 엄청 많단 말이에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작년에 이랬거든요. 작년에. 작년에 일월부터 유월까지 미친듯이 제약주가 오르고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갔다가 그러다가 또 유월부터서 미친듯이 외인 기관이 팔아가지고 삼 개월 동안 지수가 한 번도 안 오른 적도 있었어요. 계속 외인은 팔고 뭐 그런 식으로 돼가지고 월 초에 그냥 따고 매매 안 할걸 막 이런, 이런 거 생각한 것처럼 여러분한테는 브레이크가 필요하단 말이에요. 브레이크. 욕심을 절제한 브레이크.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하잖아요. 월 초에 어, 얼마 정도 땄으면은 투자금을 줄여라. 그래가지고 제가 막 천만 원으로 매매하다가 그 다음에 팔백만 원으로 더 줄였고, 팔백만 원을 해서 제가 십이월 어, 중순까지 오백만 원을 찍었잖아요. 오백만 원 찍은 다음에 그때 제가 그 말 했잖아요. 나는 여기 이번 달 무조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이제는 수익금으로만, 수익금으로만 매매를 하겠다. 그러면 나는 수익금으로만 매매를 하면은 절대 손해를 보지 않는데 이번 달 때려 죽어도 나는 손실이 날 수 없다. 이런 걸 하도 많이 겪어봤단 말이에요. 월 초에 수익 났다가 월 말에 망하고 그런 거를 하도 겪어보고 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브레이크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유월 이십일부터서 이때는 무조건 내 수익금을 지키겠다. 그래서 내 계좌 세팅을 오백만 원, 난, 난, 내, 내 수익금으로 한다. 오백만 원만 매매하면은 절대 이번 달 손실이 날 수가 없다고. 나는 이번 달 무조건 플러스로 끝난다고 나온다고 했잖아요. 오백만 원 해봤자 내가 만약에 마이너스 오십까지, 오십 퍼센트까지 찍겠어요. 어떻게 되든 무조건 나는 수익을 챙기고 일반 직장인들보다만 더 많이 벌면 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저렇게 매매를 했고, 어, 결국 마지막 막판에 좀 때려 맞았어도 그래도 한 사백만 원 이상 벌고 끝났죠, 이번 달도. 저는 어차피 전업이어도 항상 꿈을 크게 안 잡고 그냥 일반 직장인들보다만 많이 벌면 돼요. 이거를 정말 많이 겪어본 게 저만 겪어본 게 아니라 제가 다른 분 매매일지도 잠깐 보여드리면은, 이분은 참 매매일지 잘 쓰시는 분인데 봐봐요. 시월 결산 사백만 원 이렇게 딱 찍었잖아요. 한 달 동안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제 막, 아, 나도 이제 할 수 있다 막 하면서 되게 좋아하시고 계신단 말이에요. 그렇게 시월 달에 플러스 사백오십만 원을 찍고 한 일, 이 주 지나가지고 바로 보세요. 금방 날린다니까요. 한번 페이스가 엉키고, 어, 원칙을 안 지키고 무너지면은 무너지는 거예요. 아, 이게 그거구만. 사월 이십구일, 일월 이십구일부터 했으면은 그거네요. 이게 그냥 이달 마이너스 사십, 사백만 원을 찍은 게 아니라 돈 땄던 거에서 날린 거네. 그러니까 한 사백만 원 플러스여서 마이너스 사백육십까지 찍었으면 거의 팔백만 원 날린 건데, 이렇게 주식이 무서운 거라니까요. 한번 저렇게 착 잘 된다 싶어도 한번 꼬이고 뭐 원칙 어기고 마인드 컨트롤이 안 되면은 금방 무너진다니까요. 그러니까 뭐 월천 찍으시는 분들 중에서 그렇게 꾸준하신 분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꾸준한 수익이 중요한 거지 투자금이라던가 아니면은 수익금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